네, 이번 생존게임 5차 발표를 맡게 된 전기화이팅의 조장 조준형입니다. 일단 목차를 보시면 게임 시작과 종료 UI, 두 번째로 내용의 살짝 변화, 세 번째로 이벤트 게임의 구체적 시나리오, 그 다음 네 번째는 다음 시간에 할 것까지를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시작 화면에는 되게 생존 게임이라고 하면 살짝 좀 너무 식상하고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 어차피 그 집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 집에서 모든 일이 일어나니까, 그리고 또 뭐 아이가 갇혀 있는 곳도 방이고 방에서 무슨 뭐 그 뭐 책자 뭐 자물쇠 풀기 등등 여러 가지를 하는 것 같아서 The Last Night 아니면 The Last Room을 하려다가 그래도 룸이 나을 것 같아서 The Last Room으로 정했고, 이렇게 밑쪽에 보시면 UI가 나오는데 일단 void start menu 함수를 써서 일단 printf로 해서 약간 반노가다 형식으로 짜 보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제 사진을 보시면 이제 저희가 앞쪽에 그 텍스트로 보시면 앞쪽에 이제 나레이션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 시작되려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 이제 또 start game을 써서 printf 뭐 계속 이제 그 큰 따옴표를 써서 이제 뭐 몇 년 전 세상을 떠난 뭐 아내를 대신에 뭐 이런 내용을 넣어서 만들어 보았고, 이제 뭐 그 if 함수를 넣어서 그 이제 플레이하는 사람의 체력이 0보다 작거나 같아지면 game over라고 뜨게끔 해 놨습니다. 그리고 일단 처음에 시작할 때는 int player health는 100으로 시작을 하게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화면도 이제 이렇게 앞쪽에 The Last Room이랑 비슷한 방식으로 이제 구성을 해 보았고요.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보시면 이제 나오는데 여기서 뭐 while 아, 뭐 printf를 사용해서 하고 이 밑에는 또 다른 내용을 짜고 있는 중입니다. 일단 내용의 변화는 테이저 처음 내용의 변화라기보다는 아이템 사용에 대한 변화를 준 것인데요. 처음에 taser gun을 두 번만 사용할 수 있었지만 두 번을 사용하게 되면 거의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이벤트 게임에서 라이터를 얻지 않으면 거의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그래도 라이터가 없어도 일단 깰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테이저건을 2회에서 3회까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이벤트 게임의 구체적인 시나리오인데 일단 전투 3 자체가 랜덤 게임으로 아예 그걸 파트를 구성을 했고요. 상자 속에서 이제 쥐와 인간을 썩은 듯한 괴물을 발견 시 전투가 시작되고 이제 어떠한 방법으로 이제 상자 속에 있는 괴물을 처리하면 전투 승리라는 이미지와 함께 라이터 획득이라는 문구를 띄울 것입니다. 그리고 라이터의 효력은 그때처럼 앞서 발표 때처럼 스태미나를 아낄 수 있도록 해 주었고요. 일단 전투 3이 일어나는 장소는 이제 2층으로 올라와서 뒤쪽의 방을 먼저 조사하기 위해 그것도 앞쪽에 함수를 둬서 여기를 먼저 조사할까 여기를 먼저 조사할까 했는데 뒤쪽 방을 조사하게 된다면 그쪽에 들어가서 이제 상자를 열었을 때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. 다음 시간에까지의 목표는 일단 다음 시간에 UI를 그래도 조원들이랑 잘 협의를 해서 만들긴 할 건데 이게 집 구조도가 잘 나올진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1층, 2층 지하로 저희가 잡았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구성을 한번 해서 해볼 것이고, 그 다음에 만약 이 집 구성을 하고도 시간이 난다고 가정하면 이제 전투할 때의 문구, 그 다음에 나레이션을 할 때 저희가 그래도 어떻게 보면 공포 게임이다 보니까 특수효과, 즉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특수효과는 그 나레이션을 할 때 그 글자가 써지면서 약간 노트북 타닥타닥타닥 타자 소리가 나는 그런 식으로 한번 구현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뭐 만약 안 된다고 가정을 하면 그 이제 배경을 이제 딱 게임을 틀었을 때 배경 화면을 이제 좀 배경 화면에서 나오는 그 노래 사운드 자체를 좀 약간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의 소리를 나게끔 한번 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